싸고 오세요. 기다릴게요. 쥐들이 그래놓고 싸고 오니까 또 눈 뒤집고서 아니 누가 방송 중에 똥을 싸러 가요? 그러고 어 똥이 좀 매려운데 지금 똥 싸러 가면 성격 빠지겠죠? 갔다 오라고요? 싫어요. 똥 참을 거예요. 세네 시간 정도는 참을 수 있습니다. 그거 참으면 안 좋아요. <laughs> 그쵸? 좋진 않겠죠? 어, 똥이 배에 있는 건데? 저처럼 변비 와요. <laughs> 티엠아이인데요 그거 약간? 굳이 본인이 변비인 걸 어필하지 않으셔도. 어. 고일 라이브 특강 수학 강사 잘, 개잘생겼대요. 어쩌라고요? <laughs> 아니 씨야 하다 하다가 아프리카 유튜브 넘어가고 이제 하다 하다 이비에스를 가지고 오니 너네? 이비에스도 씨발 인터넷 방송. 아 하다 하다 이비에스 강사분들이랑 경쟁을 해야 돼 이제? 씨발. 나 때는 이분이 인기가 참 많았어요. 최고였지. 이다지쌤 인기 진짜 많았는데. 이다지 헌정가라고도 있었어요. 어떤 미친 사람이 쌤한테 바치는 노래를 냈었는데 여기 있다. 헌정가.
당신은 차가운 밤하늘 아래 홀로 피어있는 가련한 두견화. 그런 당신을 멀리서 지켜볼 수밖에 없는 난 외로운 접동새.
다 장난으로 만드신 거예요. 장난으로. 웃기라고. 한석원 센세요? 한석원 선생님 유명하잖아. 학생을 유혹하는 한석원 선생님.
너는 미분에서 예뻐, 미분에서 예뻐져야 돼, 미분에서 예뻐져야 돼, 미분에서 예뻐져야 돼. 너는.
<laughs> 최고야. 갓석원 최고야. <laughs> 짤도 되게 많아 이거. 아까 그 짤. 그리고 <laughs> 아 그거 제 잔상입니다만 이거 다른 제목 존나 웃겼는데. 하다 하다 자기 자신을 인수분해해버린 한석원 센세. <laughs> 야, 똥 매려운데 어떡하지? 잠깐만 다녀오겠습니다.
본격 똥 싸는 영상 생방송에 쾌변하는 유튜버로 영상 올라오겠다.
Hi, 어제 매운 거 먹어서 배 아팠음.
매운 거 뭐 드셨어요?
곱창 남은 거 설사 아님 와 응꼬 어러레.
아우 생중계 하지마. 키읔 끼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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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끼윽.
나가지마.
어, 어디 가셨담?
아씨 김러비님 나가세요.
아, 이런 방송.
아니 이럴 때만 오시네. 키읔키읔 키읔키읔. 제보 받고 오시나.
밥 먹고 있었는데.
제목 보고 들어오신 거잖아요.
아, 화이팅.
내 방송 재밌네. 김너비님. <laughs> 아니 <laughs> 저분은 왜 이럴 때만 그걸 나오시는 거냐? 밥 먹고 있다고 막 그러시는데 밥 먹으면서 제목 보고 오신 거잖아요. <laughs> 시들은 똥 안 싸나?
똥쟁이.
적어도 <laughs> 백 명이 보는 앞에서 싸러 가진 않지. 아, 요것도 다 컨텐츠야. <laughs> 아니 뭐 지들이 싸라 그랬으면서? 어? 어? 내가 배 아프다고 배 아프다고 그러니까 아니 주둥님 참으면 병나요. 참으면 변비 걸려요. 장염 걸려요. 맞잖아. 맞잖아! 그리고 진짜로 유튜브에 안 올릴 것 같죠? 유튜브에 올릴 거예요? 야, 썸네일 뽑아야겠다. 어. <laughs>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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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오늘은 뭐 할 거예요?
오늘은 이렇게 앉아서 허송세월 떠들다가 모바일 게임이나 하다가 끝낼 겁니다. 눈썹 정리할 생각 없어요? 눈썹 정리를 안 하는 이유. 눈썹 칼 눈썹 정리를 했어. 더러운 잔털은 없어져. 문제는 이 빈 공간을 채워야 된단 말이야. 그러면은 화장을 해야 되는데 화장하는 것까지는 뭐 그럴 수 있다 쳐요. 화장을 지우는 게 싫어요. 귀찮아요. 잘 보일 사람이 어딨다고 화장을 해 내가. 눈썹 문신? 그것도 무서워요. 짱구처럼 될까봐. 그리고 눈썹 문신 아프잖아. 눈에 마취크림 바른다고? 그러다 눈 안 떠지면 어떡해요? 어 진짜 쓸데없는 걱정인데? 나 라식 라섹도 하고 싶은데 무서워서 못해요. 저 진짜 무서워서 못하는 거예요. 돈이 없는 게 아니야. 무서워서 못하고 있어.
눈썹 문신의 쌍수, 코까지 튜닝한 트수는 겁이 없어요.
그건 없을만하네요. <laughs> 아, 용감하시네요. 렌즈 삽입은 어때요? 아, 그것도 뭔가 내 몸에 다른 거 넣는 거잖아. 무서워요. 내 몸에 다른 거 넣는 거잖아. 막 나중에 뭔 일 생기면 어떡해.
그냥 다 관둬. 이 겁쟁이야.
하지만 이 겁장이가 후원 주는 거는 되게 겁내지 않는다는 거? 어. <laughs> 형은 혼자 진짜 잘 놀아. 이게 직업이니까. 처음부터 혼자 잘 놀아는 줄 알아? 이게 채팅창이 막 올라오니까 떠드는 것 같지 사실 여기서 남이 딱 보면은 그냥 혼자 컴퓨터 보고 이지랄하고 있는 거예요. 되게 병신 같다고.